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입니다. 예, 오늘은 울산시 울주군 청량읍에 나와서 정말로 큰 건물과 예, 땅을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개발 호재도 되게 많고요. 예, 큰 도로가 바로 건너편으로 해선 공업단지가 있고요. 예, 지금 건물 보이는 앞쪽으로 해가지고 반대편으로 아파트 대단지가 들어오기 위해서 지금 기초 작업을 해놓은 상태에 위치한 건물과 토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여러분들 영상 처음 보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매물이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리고 전국에서 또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요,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읍 상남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목 대지로 되어 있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예, 면적 같은 경우는요 오백오 평이고요. 예, 건평 같은 경우는요 삼백칠십오 평으로 되어 있고 이 층 건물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을 제가 한번 둘러봐 드리고요. 매매가 여러분들 나가니까 꼼꼼하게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지금 여기 사무실로 쓰고 있기 때문에 뭐 보안 문제로 인해서 제가 내부를 촬영하지 못하는 점 기억해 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여러분 회색빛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까만 부분은 일, 이 층으로 되어 갖고 사무실하고, 예, 위에 뭐 손님 접객할 수 있는 공간 그렇게 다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제일 위쪽으로 해가지고는요, 예, 정원수까지 심어 둬 가지고, 예, 옥상에서 보이는 view도 괜찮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구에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가서 주차할 수 있게 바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도 보시면은요, 자, 여기도 주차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 요거는 소로로 되어 있고요. 앞에 대로가 있습니다. 예, 큰 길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예, 들어오고 나가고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소로 먼저 보여드리고 앞쪽으로 나가서 큰 도로가 그 다음에 개발되는 부분까지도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냥 한 층 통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을 열려서 여기에 뭐 이렇게 여기서 만드는 제품 같은 것도 다 출납이 가능할 수 있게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입구 도로가 보이시죠? 예. 이렇게 이게 소로가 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에 이제 삼 코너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쪽 편은 안쪽으로 들어와 갖고 위치한 토지이기 때문에 뭐 활용도는 되게 좋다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좌측편에 나가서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예, 그 부분은 이제 공업지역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고, 자, 이쪽 편으로 해서는 주택지로 되어 있고, 앞쪽에 천이 하나 흐릅니다. 예, 천이 흐르는 부분 쪽으로 해서 아파트 대단지가 또 들어오게 되어 있으니까, 예, 이점이 되게 좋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쭉 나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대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대로가 큰 게 있고 그 앞쪽으로 해서 붙어 있고 뒤쪽으로는 소로가 붙어 있는 건물입니다. 큰 도로까지 나와서 보여드리고 뒤쪽으로 아파트 대단지가 들어온다는 부분도 제가 참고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쪽 주변 시세가 보통 뭐 천에서 천오백, 어떤 데는 이천만 원까지도 올라가는가요? 예, 뭐, 아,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활용도 있게 써봐야겠다 하시는 분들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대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가면은 뭐 이제 온산을 해서, 예, 기장, 뭐 이쪽으로 해서 부산까지 내려갈 수 있는 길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팔 차선 도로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저기 보이시죠? 건물. 예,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 큰 도로도 물고 있고, 뒤에 소로도 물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물 보이시죠? 도로가에서 여러분들 이게 눈에 띄게 탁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혹시라도 광고 효과를 보시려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경계로는요, 하얀색 이렇게 해갖고 펜스로 다 쳐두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편에서도 활용도가 좋고요. 뒤에 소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교통편의는 무지하게 좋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뒤에 아파트 대단지가 있고요. 앞쪽으로 천이 흘러갑니다. 그 천 반대편으로 해서도 대단지가 또 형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죠. 자, 요거는 창고 형태로 사용하고 있고, 예, 단층으로 되어 있고 층고를 높게 해서, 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요 바로 앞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앞쪽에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이쪽에 보이는데요. 여기 아파트 대단지가 다 들어옵니다. 이 안에 학교까지도 다 들어오고요. 자, 이렇게 하천은 정비사업을 깨끗하게 했기 때문에 뭐 운동하거나 이런 건 전혀 지장 없고, 예, 뒤쪽으로는 이렇게 아파트 대단지가 들어오고, 옆쪽으로도 아파트 대단지가 있죠. 저 멀리 쪽에도 아파트가 있고, 요거 보이는 뒤쪽에도 아파트 대단지가 있습니다. 예, 생활 편의시설까지도 완벽하게 지금 다 그 기반을 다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쪽으로 해갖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건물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쪽에 건물 보이시죠? 예, 이 건물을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요, 주저 말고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예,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주저 말고 꼭 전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읍에서 여러분들께 큼직한 건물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